안녕하십니까. 한문지암서당 엄진철입니다. 한자능력 검정시험 일 급 일일 학습으로 술빚을 양에서 대자리 연까지 정자로 써보신 학생들은 혼음쓰기, 약자쓰기는 우리 학생들 스스로 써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일 급 사자성어 쓰기 핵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출귀몰을 쓰시오 그러면 신출귀몰의 뜻을 좀 알아야 쉽게 쓸 수 있겠죠. 귀신처럼 나타났다가 귀신처럼 사라지는 거. 아주 뭐 자유자재로 동해번쩍 서해번쩍 이런 거죠. 어, 우리가 탈옥수 누구를 이제 지칭하기는 좀 뭐하지만 이런 적도 있었죠. 신출귀몰한 탈옥수. 이럴 때 요 귀신신, 날출, 귀신귀, 빠질 모를 써야 됩니다. 그 다음 발본색원, 근본본, 뽑을본. 근본을 뽑아야 돼요. 어떤 그리고 그 근원을 막아버려야죠. 막힐색 근원은. 그래서 어떤 그 폐단의 근거지를 완전히 없애야 돼요. 그래야만이 어떤 거기서 다시는 그런 일이 없죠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좋지 않는 조직 폭력배 뭐 이런 데를 소탕작전 할 때 발본색원한다 그러죠. 그 다음 경국제세, 다스릴경, 이게 주로 우리 학생들이 지날경, 뭐 글경 하다 보니까 조금 뜻을 좀 그 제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럴 때는 다스릴경, 나라고 건널제, 인간제. 이 건널제도 구제하다는 뜻이죠. 그래서 나라를 다스리고 세상을 구제하는 것, 이게 바로 경국제세예요. 여기서 나온 말이 바로 국과 세를 빼고 바로 요 경과 제를 써서 경제 그러거든요. 경국제세의 줄임말이 바로 경제예요. 그러니까 경제라는 것은 나라를 잘 다스리고 우리 백성들이 정말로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지금도 보면 직업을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리저리 지금도 뛰고 있는 우리 대학생들, 어, 또 사십 대 명퇴돼가지고 또 새로운 일을 이렇게 찾고 계시는 분, 그런 분들이 하루빨리 정착될 수 있도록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떤 지원책이 있어야 되겠죠.
다음 삼갈가 부지런할 근 힘쓸면 힘쓸려 각근 면려. 우리가 정성껏 어떤 부지런히 힘써 일한다는 거예요. 어떤 일을 할 때는 자기에게 어떤 일이 맡겨지면 정성이 들어가야 돼요. 정성. 그런과 동시에 열정이 있어야 되겠죠. 이 정성과 열정이 있으면요, 윗 상사, 자기보다 높은 상사를 감동, 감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열정밖에 없어요. 똑같이 하고 윗 상사를 감동시킨다? 이런 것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떤 윗 상사한테 어떤 나의 뜻을 전달하고 싶거든 아침 일찍 나와서 부지런히 하고 밤늦게까지 스스로가 해야죠. 자발적으로 하라고 해서 시켜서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가끔면요. 아비규환. 요즘은 우리 인간이 너무 과학의 어떤 문명, 과학의 어떤 발달로 인해서 너무 환경을 너무 오염시켜요. 정말로 예전에 비해서. 그러다 보니까 대재앙이 오죠. 뭐 지진이다, 해일이다. 이럴 때 여러 사람이 참혹한 참상을 당하면서 울부짖는 게 바로 요 아비규환이에요. 언더가 코비, 부르짖을 규, 부를 환자. 이 아비규환, 우리가 이런 어떤 대참사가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. 순망치한, 입술순, 망할망, 이치차란. 입술이 없으면요, 치아는 당연히 시리게 되어 있어요. 어떤 나하고 이웃 관계한 대가 서로 어떤 물물을 교환하거나 서로 이렇게 주고받는 한쪽이 망하게 되면 그 옆에 있는 그걸 지금까지 받고 있던 분들도 이가 시린 것처럼 타격을 받게 돼요. 대기업에서 어떤 파업을 하잖아요. 그럼 부품 업계들은요, 그 아래에 계속 상당한 타격을 받아요. 그래서 순망치한, 꼭 도미노처럼 어떠한 일이 발생되면 거기에 따른 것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죠. 관혼상제, 갓관 혼인할 혼, 우리가 일을상 제사제. 이 뒤에다 예도래만 쓰면 관례, 혼례, 상례, 제례 그래야죠. 그래서 우리가 통과의례라고 해요. 사람이 태어나서 요 관례, 혼례, 상례, 제례는 반드시 통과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통과의례 그러죠.
관례는 우리 학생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데 성년식이에요. 지금으로 말하자면 성년식, 혼례, 상례. 우리가 어, 돌아가셨을 때 그 다음에 제사 지내주셔야죠. 제사, 관혼, 상제. 그 다음 좌고우면, 왼좌 돌아보고 오른우 곁눈질하면, 왼쪽으로 돌아보고 오른쪽으로 곁눈질하여서 본다는 것은 어떤 쥐 알죠? 쥐, 생쥐. 요 수서양단이라고 쥐가 쥐구멍에서 막바로 안 나와요. 쥐들은요. 좌우를 이렇게 다 살펴보거든요. 어, 누가 나를 해치는 뭐 고양이라도 있는가, 아, 이렇게 어떤 자기의 의사결정을 잘 못해요. 어, 확실히 못하고 이럴까 저럴까 못 모르고 이렇게 좌우만 살펴보고 있는 거. 이게 바로 좌고우면이에요. 그 다음 거한재미, 들거. 이때 책상 아니 밥상 아니죠. 그 다음 가지런할 제 눈썹미. 요 밥상을, 요 책이 밥상이라고 합시다. 예, 밥상을 또 제가 준비하기는 뭐하고, 요 밥상을 아내가 어디까지 드느냐, 자기 눈썹 높이만큼 든다는 거예요. 이렇게 갔다가 남편한테 드린다는 거예요. 남편을 깍듯이 모시는 거죠. 근데 이렇게 남편이 갖다 드리죠. 우리 또 여기 이 강의를 또 우리, 어, 우리 여성분들이 또 결혼하신 우리 학부모님들이 이제 보실 때 이거 좀 불공평하지 않는가? 이거 무슨 아내만 이렇게 하고 남편들은 뭐. 근데요, 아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 주잖아요. 남편분들은요, 거기에 반드시 한 가지를 하면요, 열 가지가 변해요. 그래서 아내 하기 나름이에요. 아내가 밥상을 이렇게 드는데 남편이 거기다 대고 투덜 한다? 그런 남편은 없어요. 그래서 어진 아내가 있으면요, 남편의 재앙이라든가 이런 거 일어나질 않아요. 근데 반대로 아내가 밥을 휙 던져가지고 이렇게 준다든가 성의 없게 하면요, 남편이요, 좋은 어떤 뜻을 아내한테 주고 싶어도 줄 마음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. 꼭 또 밥상을 들으라니까 눈높이까지 들어가지고 엎질르거나 이러면 또 안 되겠죠. 너무 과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정성을 들여서 하라는 거지, 꼭 그 무거운 밥상을 눈썹 높이만 꺼놓으면 들 필요는 없어요. 그러나 그런 열정을 가지고 어떤 따뜻한 마음을 갖고 대접하라는 거죠. 그러면 그 대접이 몇 배로 자기한테 가죠. 우리가 보통 그러잖아요. 데이트 할 때도 보면 우리 남자들은 커피 겨우 삼백 원짜리 또 마시고 몇십만 원짜리 사주잖아요. 그런 역할이에요.
그다음 분골쇄신. 가루분 뼈골 푸슬쇄붕신. 뼈가 가루가 되고 몸이 부서진다. 우리 학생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듣고 있을 텐데요. 정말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은요, 일터에서 분골쇄신하고 있는 거예요. 몸이 정말로 가루가 됩니다. 뼈가 부서져요. 이 강의도 마찬가지예요. 저도 한 가정의 아, 아버지로서 하루가 끝나면요, 이봉주 선수 그거 아시죠? 입에 거품 물 정도로 열변을 토하거든요. 그러니까 매사 어떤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하실 때 최선을 다해야 돼요. 어떤 조금 했다, 이 정도면 됐다, 이것 갖고는 통하지 않아요. 정말로 분골쇄신. 그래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오늘부터 공부하실 때 정말 마음을 새롭게 가지시고 열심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교재를 참고해 보시고 틀린 사자성어는 반드시 오답 노트에 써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